안개로 뒤덮인 설악산의 아침이 밝아왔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의 생물학자 김지훈은 그의 트럭을 굽이진 산길을 따라 천천히 운전하고 있었다. 단풍이 물든 나무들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안개와 어우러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십오 년간 이곳에서 일해온 지훈이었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다. 공기 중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차량을 천천히 몰며 지훈은 이른 아침 점검을 시작했다. 그의 임무는 멸종위기에 처한 산양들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었다. 특히 최근 들어 산양들의 행동이 평소와 달라졌다는 보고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관찰이 필요했다. 갑자기 전방에서 무언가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안개 속에서 한 마리의 산양이 홀로 서 있었다. 보통 무리를 지어 다니는 산양이 혼자 있다는 것부터가 이례적이었다. 지훈은 차를 세우고 쌍안경을 들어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다. 산양은 마치 동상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주변의 소리에도 전혀 반응하지 않았고 평소라면 민감하게 움직일 귀나 꼬리도 미동도 없었다. 이십 년 경력의 생물학자로서 지훈은 이런 행동이 매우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알았다. 더 자세히 관찰하던 중 지훈은 산양의 옆구리에 이상한 부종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이상한 것은 산양의 눈빛이었다. 그것은 마치 인간의 눈처럼 깊은 슬픔과 지혜를 담고 있었다. 지훈은 갑자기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다. 주변을 둘러보니 바위들이 특이한 형태로 배열되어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원을 그리듯 놓아둔 것 같다. 산양의 발자국도 그 원을 따라 찍혀 있었다. 지훈은 설악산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들을 떠올렸다. 이곳 토착민들은 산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고 특별한 동물들이 그 힘의 전령사 역할을 한다고 했다. 휴대폰을 꺼내 야생동물 구조팀에 연락을 취하면서도 지훈의 마음속에는 이상한 예감이 자리 잡았다. 이것은 단순한 부상 동물의 구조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다. 설악산은 오늘 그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려 하는 것 같다. 안개가 더욱 짙어지며 산을 감쌌다. 멀리서 독수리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바위 틈 사이로 보이는 다른 산양들의 실루엣이 어렴풋이 보였다. 지훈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다. 구조팀을 기다리는 동안 그는 자신의 앞에 펼쳐질 미스터리한 여정의 시작을 예감했다.
구조팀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는 동안 주변의 분위기가 더욱 이상해졌다. 안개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산양 주위를 감싸고 있었다. 지훈은 쌍안경을 통해 계속해서 산양을 관찰했다. 그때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다. 멀리서 한 무리의 산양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마치 의식을 치르듯 천천히 질서정연하게 움직였다. 부상당한 산양을 중심으로 완벽한 원을 그리며 모여들었다. 지훈은 숨을 죽이고 이 진기한 광경을 지켜보았다. 산중턱에서는 수리부엉이가 날개를 편 채 정지해 있었고 멀리서 긴꼬리 원숭이 무리도 모습을 드러냈다. 이런 다양한 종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더구나 그들은 서로를 의식하지 않은 채 오직 부상당한 산양만을 주시하고 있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면서 안개가 잠시 걷혔다. 그 순간 지훈은 산양의 눈과 마주쳤다. 그 눈빛에는 분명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마치 오래된 지혜를 전하려는 듯한 깊이 있는 눈빛이었다. 지훈의 등줄기로 전율이 흘렀다. 드디어 구조팀이 도착했다. 수의사들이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동안 다른 동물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 채 지켜보고 있었다. 마취제를 맞은 산양이 쓰러지자 주변에서 이상한 울림이 들려왔다. 마치 산 전체가 한숨을 내쉬는 것 같다. 수의사들이 산양을 검사하는 동안 지훈은 주변을 살펴보았다. 바위에는 이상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다. 비와 바람에 씻겨나간 듯했지만 분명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새긴 것 같은 모양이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산양의 형상을 한 그림이었다. 김 박사님, 이쪽 좀 봐주시겠습니까? 수의사의 부름에 지훈은 정신을 차렸다. 산양의 상처는 생각보다 심각해 보였다. 하지만 더 이상한 것은 상처 주위로 퍼져 있는 특이한 무늬였다. 마치 고대 부적에서 볼 법한 문양이 희미하게 비쳐 보였다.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 하늘에서는 독수리 한 마리가 커다란 원을 그리며 날았다. 지훈은 문득 할아버지에게서 들었던 설악산의 전설을 떠올렸다. 산의 수호자들이 특별한 동물의 모습으로 나타나 인간들에게 메시지를 전한다는 이야기였다. 해가 중천에 떴지만 이상하게도 안개는 여전히 짙게 깔려 있었다. 마취에서 깨어나기 시작한 산양의 눈이 다시 한번 지훈을 향했다.
그 순간 지훈의 머릿속에 이상한 영상들이 스쳐 지나갔다. 오래된 사찰, 달빛 아래 모여드는 동물들, 그리고 설악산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무언가. 구조팀이 철수를 준비하는 동안 지훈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다. 설악산은 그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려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전하는 매개체로 이 산양을 선택한 것이었다. 지훈은 이제 자신이 평범한 생물학자의 역할을 넘어 더 깊은 미스터리의 한가운데로 들어서고 있음을 직감했다. 그날 밤, 지훈은 연구실에서 늦게까지 산양의 검사 결과를 분석했다. 상처 주위의 특이한 무늬는 어떤 과학적 설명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다. 현미경으로 관찰한 조직 샘플에서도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다. 세포들이 마치 특정한 패턴을 그리듯 배열되어 있었다. 피곤에 지친 눈을 비비며 창밖을 바라보던 지훈의 시선에 무언가가 걸렸다. 달빛 아래로 희미하게 보이는 실루엣. 처음에는 착각인가 했지만 분명 어제 만났던 그 산양이었다. 치료 후 자연으로 돌려보냈는데 어떻게 연구소까지 찾아온 것일까? 급하게 외투를 걸치고 밖으로 나갔다. 산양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천천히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지훈은 본능적으로 그 뒤를 따랐다. 달빛이 비치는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평소에는 가보지 않았던 깊은 숲속으로 들어서고 있었다. 갑자기 산양이 멈춰 섰다. 주변을 둘러보니 이곳은 완벽한 원형의 공터였다. 달빛이 나무 사이로 스며들어 마치 고대의 제단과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다. 바위들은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배열해 놓은 것처럼 기하학적인 무늬를 이루고 있었다. 지훈이 한 걸음 다가가자 숲이 깨어나기 시작했다. 나뭇가지 사이로 부엉이들이 날아들었고 작은 동물들이 하나 둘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은 모두 원의 가장자리를 따라 자리를 잡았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의식을 치르는 것 같다. 산양이 앞발로 땅을 긁자 이끼로 덮여있던 바위 표면이 드러났다. 거기에는 지훈이 연구실에서 본 것과 같은 무늬가 새겨져 있었다. 달빛이 그 무늬를 비추자 희미한 빛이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순간 지훈의 머릿속으로 이미지들이 밀려들었다. 수백 년 전 이곳에서 있었던 일들, 산과 인간이 하나였던 시절의 기억들, 그리고 잊혀진 약속들. 그것은 마치 설악산 자체가 들려주는 이야기 같았다. 공터 한가운데에서 산양이 지훈을 바라보았다.
이제 그 눈빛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설악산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신저를 통해 무언가를 전하려 하고 있었다. 달빛이 구름에 가려지자 동물들이 하나둘 숲속으로 사라졌다. 마지막으로 산양이 지훈을 한 번 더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이제 슬픔 대신 희망이 담겨 있었다. 지훈은 자신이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았음을 깨달았다. 연구소로 돌아가는 길에 지훈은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언제 들어갔는지 모를 오래된 부적이었다. 거기에는 오늘 밤 본 무늬와 똑같은 문양이 그려져 있었다. 이것이 설악산이 자신에게 전하려는 메시지의 시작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지훈은 부적을 들고 설악산 자료실을 찾았다. 수십 년간 쌓아온 연구 자료들 사이에서 비슷한 문양을 찾아보려 했다. 시간이 흐르는 줄도 모르고 자료들을 뒤지던 중 오래된 스님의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에는 백 년 전 이곳에 머물렀던 한 스님의 기록이 담겨 있었다. 스님은 설악산의 동물들과 특별한 교감을 나눴다고 했다. 특히 산양들이 이끌어준 덕분에 산의 비밀스러운 장소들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했다. 지훈이 발견한 부적의 문양과 똑같은 그림도 그려져 있었다. 이 부적은 산의 언어를 이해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다. 일기장의 구절이 지훈의 눈에 들어왔다. 산양은 설악산의 수호자이며 진정한 메신저다. 그들은 산이 위험에 처했을 때 선택된 이에게 나타난다. 자료실 구석에서 발견한 오래된 지도에는 지훈이 어젯밤 방문했던 공터가 표시되어 있었다. 그곳은 월광단이라고 불렸다. 달빛이 가장 밝게 비치는 날, 산의 영적인 에너지가 모이는 장소라고 설명되어 있었다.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던 중 지훈의 시선이 한 지점에 멈췄다. 월광단에서 시작되어 산속 깊숙이 이어지는 희미한 선이 있었다. 그 끝에는 작은 절터가 표시되어 있었다. 스님의 일기에 따르면 그곳은 구월암이라 불렸고 설악산의 가장 신성한 장소 중 하나였다. 갑자기 창밖에서 수리부엉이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평소라면 한낮에 듣기 힘든 소리였다. 창가로 다가가 보니 나무 위에 앉아있는 수리부엉이가 지훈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뒤로 어제 만났던 산양이 서 있었다. 지호는 직감적으로 알았다. 지금이 구월암을 찾아갈 때라는 것을. 서둘러 필요한 장비를 챙기고 산으로 향했다. 수리부엉이는 마치 안내자처럼 앞서 날았고 산양은 일정 거리를 두고 그를 따랐다. 오르막길이 점점 가팔라졌다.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오솔길이 나타났다. 길가에는 스님의 일기장에서 본 것과 같은 문양이 새겨진 바위들이 있었다. 이것은 분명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비밀스러운 길이었다. 해가 기울기 시작할 무렵 지호는 마침내 구월암 터에 도착했다. 폐허가 된 절터였지만 이상하게도 이끼 하나 끼지 않은 석탑이 우뚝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주위로 수십 마리의 산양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의 눈빛은 모두 한 곳을 향하고 있었다. 석탑 아래에는 작은 문이 있었다. 문 위에는 지훈이 가진 부적과 같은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태양이 지평선으로 기울며 마지막 빗줄기가 석탑을 비추자 문양이 붉게 빛나기 시작했다. 설악산은 이제 그에게 가장 큰 비밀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었다. 석탑 아래의 문이 천천히 열리며 따스한 빛이 새어나왔다. 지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안으로 들어섰다. 좁은 통로를 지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동굴 같은 공간이었지만 벽면 전체가 빛나는 수정으로 뒤덮여 있었다. 동굴 중앙에는 거대한 수정 기둥이 서 있었고 그 주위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었다. 물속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작은 빛들이 반짝였다. 지호는 이곳이 설악산의 심장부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벽면에는 고대의 벽화들이 그려져 있었다. 그것은 설악산의 역사를 담고 있었다. 인간과 자연이 조화롭게 살아가던 시절, 산의 수호자들이 선택된 이들에게 지혜를 전하던 순간들, 그리고 점차 그 유대가 약해지며 자연이 위험에 처하게 된 과정까지. 갑자기 수정 기둥이 강렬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그 빛 속에서 이미지들이 떠올랐다. 지호는 설악산이 직면한 위기를 보았다. 기후 변화로 인한 생태계의 변화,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 그리고 점점 악화되어가는 자연 환경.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다. 빛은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 희망의 씨앗들이었다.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모습, 자연과 인간이 다시 하나가 되어 조화를 이루는 미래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산양이 동굴로 들어와 지훈 곁에 섰다. 이제 그는 왜 자신이 선택받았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그의 과학적 지식과 자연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 바로 설악산이 찾던 것이었다. 현대의 지식과 고대의 지혜를 연결할 수 있는 다리가 필요했던 것이다. 수정 기둥에서 한 줄기 빛이 뻗어나와 지훈의 부적을 비추었다. 순간 부적이 변하기 시작했다. 문양들이 살아 움직이더니 새로운 형태를 이루었다. 그것은 설악산을 보호하고 복원하기 위한 고대의 지혜가 담긴 지도였다. 물속의 작은 빛들이 하나둘 떠올라 공중에서 춤추기 시작했다. 그것들은 마치 반딧불이처럼 동굴 전체를 환하게 비추었다. 각각의 빛은 설악산의 중요한 지점들을 나타내고 있었다. 생태계의 핵심 지역들, 회복이 필요한 곳들, 보호해야 할 특별한 장소들. 지훈은 자신의 사명을 깨달았다. 그는 단순한 생물학자가 아닌 설악산과 현대 세계를 잇는 가교가 되어야 했다. 과학적 연구를 통해 자연의 신비를 이해하고 그것을 보존하는 방법을 찾아야 했다. 동굴 깊숙한 곳에서 고대의 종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소리와 함께 벽면의 수정들이 더욱 강렬하게 빛나기 시작했다. 지훈의 앞에 한 폭의 큰 그림이 펼쳐졌다. 그것은 미래의 설악산의 모습이었다. 자연과 인간이 다시 한번 조화롭게 공존하는 세상. 산양이 부드럽게 지훈의 손을 건드렸다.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다. 지훈은 자신이 받은 계시를 실현시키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해야 했다. 이튿날 아침, 지훈은 국립공원 관리소에서 특별한 회의를 소집했다. 그의 눈빛은 전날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깊이 있는 통찰력과 확신에 찬 결단력이 느껴졌다. 회의실에는 환경 전문가들, 지역 주민 대표들, 그리고 인근 사찰의 주지스님도 자리했다. 설악산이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지훈이 입을 열었다. 그는 자신이 경험한 신비로운 일들을 과학자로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했다. 생태계의 미묘한 균형, 멸종위기 종들의 중요성, 그리고 자연과 인간의 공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차분히 설명해 나갔다. 발표를 마치자 회의실은 깊은 침묵에 빠졌다. 잠시 후 주지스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래전부터 우리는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과학과 전통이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희망이 시작될 것이라는 예언이 있었지요. 지훈은 부적에서 변환된 지도를 펼쳤다. 거기에는 설악산의 생태 복원을 위한 청사진이 담겨 있었다. 현대 과학의 방법론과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온 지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회의 참석자들은 하나둘씩 지훈의 비전에 동참하기 시작했다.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설악산 생태 복원 및 공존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과학자들과 지역 주민들이 힘을 모았다. 절의 스님들은 오래된 문헌들을 공유했고 현대 기술과 전통 지식이 만나 놀라운 시너지를 만들어냈다. 몇 달이 지나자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했다. 산양들의 개체 수가 늘어났고 멸종 위기에 처했던 동식물들이 하나둘 돌아오기 시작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사람들의 인식 변화였다. 설악산을 찾는 등산객들은 이제 단순한 관광객이 아닌 자연의 일부가 되어 산을 경험했다. 어느 저녁, 지훈은 다시 월광단을 찾았다. 달빛 아래 그 산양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그의 눈에는 슬픔 대신 따뜻한 감사의 빛이 담겨 있었다. 주변으로 다른 동물들도 모여들었다. 그들은 마치 축복을 전하듯 지훈을 바라보았다. 수정 기둥에서 본 미래가 하나둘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 지훈은 이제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았다. 그는 과학자이자 수호자로서 설악산의 비밀을 지키며 미래 세대에게 이 소중한 유산을 전달해야 했다. 달빛이 구름 사이로 스며들며 은은한 빛을 비추었다. 설악산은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숨쉬고 있었다. 지훈은 자신이 받은 특별한 선물을 가슴 깊이 새기며 앞으로의 여정을 계속해 나갈 것을 다짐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야기는 여러분에게로 이어집니다. 설악산의 신비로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우리 모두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그날까지. 모든 이야기가 그렇듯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이 여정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자연과의 특별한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욱 놀라운 설악산의 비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끝.